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오늘 이 정도는 사무엘하 마지막 장을 두고 출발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사무엘하 24장에서 이제 다윗이 마지막으로 나오고요.
네.
열왕기 1장 1절은요. 열왕기상 1장 1절은 다윗이 이제 늙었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솔로몬으로 시작하는 거죠. 먼저 사무엘하 24장을 보면요. 마지막으로 다윗이 한 실수가 나옵니다.
실수.
예, 실수라고 해야 할까요? 혹은 하나님께서 주신 벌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악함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들을 징계하고자 다윗이 실수하게 만드셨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네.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고 싶어지는 거죠.
네.
인구조사가 왜 문제죠? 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글쎄, 예.
이제 고대 사회에서 인구조사를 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크게 첫째는 세금 거둘 때 우리 세금 얼마나 거치려나 보려면은 그렇죠.
예산을 짤 때 필요하겠네요.
이제 사람 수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야 세금을 거두게 되는데 그게 말하자면 왕의 입장에서는 내 돈이 얼마나 되나 세보는 거죠.
예. 네. 아, 그렇지요.
<laughs> 통장 잔고조사 같은 느낌이죠.
예.
또 한 가지는 전쟁을 준비할 때 우리 군대가 얼마나 되나 준비하는 거죠.
네.
이 전쟁을 준비하건 세금을 거두려고 하건 그것들은 결국 뭐냐면 이 나라가 내 나라니까 내 거 얼마나 되나 보고 싶은 거거든요.
네.
그걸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시는 거죠.
네네.
재밌는 건 이 타이밍에 다윗이 인구조사라고 이 군사들에게 명령을 하니까 요압이 반대를 해요.
아, 그것도 이상한, 또, 참, 네.
요압이 뭐라고 하냐면 그쵸, 여호와께서 원하지 않으신 일입니다. 이거 죄를 짓는 겁니다.
네.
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이상한 사람이죠. <laughs> 그런데 다윗이 끝끝내 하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재앙이 내리게 됩니다.
<laughs> 음.
그래서 그 재앙이 내리는 그 재앙이 세 가지를 선택하라고 하세요. 또 재밌죠.
네.
하나님이 갓을 통해서, 선지자 갓을 통해서 7년 동안 가뭄이 올까? 아니면 3달 동안 적에게 쫓길래?
음.
아니면 3일 동안 전염병이 내릴까?
아.
이 다윗이 어떻게 또 사람에게 당하는 것보다 저는 그냥 하나님이 내리시는 병을 받겠습니다.
음. 음.
3일간의 전염병이 오게 되고요.
네.
이 전염병 끝에 이제 이것을 막고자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이제 다윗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사게 됩니다. 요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나중에 역대기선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고 나오는데 같은 이름을 이제 발음이 조금 바뀌는 겁니다.
네.
시대에 따라서.
음.
이 사람의 타작마당, 이 타작마당이라고 하면 넓은, 말하자면 우리는 초등학교 운동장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 동네에서 제일 넓은 공터죠.
네.
공터에서 제사 드리려고 산 건데 여기가 바로 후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터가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다윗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도 어쨌든 이 성전터를 준비하게 되는 건데 아브라함 때도 드렸던 말씀이긴 한데요. 아라우나가 그냥 쓰세요 이렇게 말해요. 그냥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그럴 수 없다.
음.
내가 우리 주님을 위해서 제사 드리는 이 땅을 돈 주고 사겠다.
음.
이렇게 말해서 돈을 지불하고 값을 지불하고 사게 되거든요. 아브라함도 막벨라 굴을 살 때 그냥 주겠다는 걸 그럴 수 없다.
네, 네.
돈 주고 사겠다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것, 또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자신의 어떤 책임을 다하는 것, 이런 측면으로도 살펴볼 수 있겠고요.
음.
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공짜로 받지 않겠다.
네.
뭐 이런 측면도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이제 열왕기로 넘어와서 다윗이 늙었다로 시작하니까 분위기 어떤지 아시겠죠?
네.
열왕기는요, 이 나라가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게 열왕기 전체가 보여주는 메시지입니다.
아, 네.
이 나라는 더 이상 그 다윗의 초기에 있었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나라가 아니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노년에 두 가지 1장에서 에피소드가 등장하는데요. 이제 다윗이 아무런 기력이 없는 모습입니다.
음.
그래서 첫 번째 에피소드는 다윗이 이불을 덮어도 몸이 따뜻하지 않으니까 신하들이 이상한 짓을 해요.
네.
젊은 여인을 데려다가 동녀라고 나오는데요.
음.
젊은 처녀를 데려다가 같이 동침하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해라. 이게 옳은 일일까요? 옳지 않은 일입니다.
네.
그런데 다윗이 여기에 대해서 신하들이 한 건데 다윗이 아무 말이 없어요. 그냥 니네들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난 모르겠다.
음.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윗의 아들 중에 이제 위로 막 다 죽지 않았습니까?
네.
암논도 죽고 압살롬도 죽고, 압살롬의 바로 아래 아들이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있는데 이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굉장히 잘생긴 친구라고 나와요.
네. 음. 음.
이 사람이 이제 왕을 사칭하는, 거의 자기가 왕인 것처럼 행동을 하는데요.
아. 음.
거기에 대해서도 다윗의 반응은 그러든 말든 난 모르겠다.
어.
이런 반응이에요.
너무 늙었네.
그렇죠.
네.
지친 거예요. 다윗이 평생에 이제.
음.
그러니까 이 지친 다윗에게 밧세바가 가서 막 뭐라고 하니까 왜 왕이 가만히 있습니까? 하니까 이제 다윗이 그 솔로몬이 왕이 될 거다라고 인정해서 솔로몬이 갑자기 왕으로 인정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아버려요.
음. 네.
이때 이제 아도니야 측에 붙게 되는 다윗의 장군들이 있고요.
음.
솔로몬 쪽에 붙는 사람이 있는데 먼저 제일 중요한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죠.
음. 네.
다윗 밑에 제사장이 두 명 있었어요.
네네.
사독과 아비아달.
음.
그 중에 아비아달이 누구냐면 그 다윗을 도와줬던 아히멜렉의 아들이거든요.
네.
아비아달은 이 아도니야 쪽에, 그리고 사독은 솔로몬 쪽에 이렇게 서게 되고요.
아. 음.
그리고 다윗의 대장군으로 누가 있냐면 요압이 있고요. 그리고 요압이 전체의 대장군이라면 이를테면은 용병단을 이끄는 브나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이 블렛 사람들, 블레셋 군대죠.
네.
이 용병단의 대장인 브나야가 있는데 요압은 아도니야 측에 그리고 이 브나야가 솔로몬 측에 이렇게 반반 나눠지셨다.
네.
<laughs> 양쪽으로 서는데 제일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면 사실은 선지자 나단이에요.
예.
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이 잘못했을 때 질책하기도 하고요. 다윗이 어떤 뭐 힘든 일이 있을 때 도와주기도 하는 사람인데 나단 선지자가 솔로몬 쪽에 서게 됩니다.
아하. 네.
왜냐하면 사실은 다윗이 이미 이전에 약속했었어요. 솔로몬 아들 솔로몬을 다음 후대의 왕으로 삼겠다고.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됐다고 기름 부어졌다고 딱 소문이 나니까 아도니야가 도망을 치는 거죠.
아.
도망가서 제단의 뿔을 잡아가지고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단의 뿔을 잡은 사람은 죄인이라고 해도 죽일 수가 없거든요.
네.
솔로몬이 왕이 됐다는 얘기는 저희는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데 사실은 이 부분에서 저희가 좀 생각해 볼 만한 거죠.
네.
왜냐하면 솔로몬은 나이도 매우 어립니다. 솔로몬은 다른 형들에 비해 나이도 어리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다윗이 결국 어느 지점에서 망하기 시작했냐면 어느 지점에서 무너지기 시작하냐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거거든요.
그쵸.
다윗에게 있는 여러 명의 아내와 그중에는 정말 현숙한 여인 아비가일도 있고요. 그 여러 명의 아들들이 있는데 하필이면 그 중에서도 다윗이 바로 무너졌던 그 지점, 다윗의 실패했던 그 아들 솔로몬으로 다음 때 왕위가 이어지는 거는 말하자면 실패했던 그 지점에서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지점이 되기도 한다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가장 연약한 부분에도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네.
그쵸. 예.
아, 네.
그렇게 1장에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되고요. 기름 부음을 받고 2장에서 이제 왕위에 본격적으로 오르게 됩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다음에도요, 그렇게 깔끔하지가 않아요. 분위기가. 여전히 세속국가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후에 처음에는 그냥 뭐 좋게 시작할 수 있었을 것 같았는데 아도니야가 처음엔 굽히고 들어왔거든요.
네.
그런데 밧세바를 찾아가서 한 가지만 요청하겠다 하면서 뭘 요청하냐면 다윗의 마지막으로 넣어줬던 그 젊은 동녀를 찾아서 다윗에게 같이 동침하라고 했었다고 했잖아요.
네.
그 동녀가 수넴 여인 아비삭이라고 하는데 수넴 여인 아비삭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러는 거예요. 밧세바에게. 밧세바는 들어줘요. 왜냐하면 사실 밧세바는 정치적인 그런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전에도 늘 말씀드리지만 왕의 후궁과 동침한다는 건 굉장히 정치적인 행위예요.
아, 그렇죠. 내가 그거를 밟고 일어섰다는 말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더군다나 또 어떻게 생각하면 밧세바 입장에선 그 수넴 여인 아비삭이 너무 꼴보기 싫었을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맞아요.
그렇죠.
네.
<laughs> 그런데 밧세바가 그냥 흔쾌히 허락합니다.
음.
그러라고. 그리고 솔로몬에게 얘기했는데 솔로몬이 거기서 길길이 화를 내는 거예요.
음.
솔로몬은 아는 거죠. 이건 굉장히 정치적인 일이고 아도니야가 지금 자신의 권위를 백성들에게 드러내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걸 알고 밧세바에게 막 자기 어머니인데 사실 막 화를 내요.
음. 음.
아예 내 형에게 이 나라도 주지 그럽니까? 막 이러면서 이제 나라가 지금 꼴이 말이 아니죠.
음. 음.
그러면서 아도니야를 죽이게 되고요. 그리고 아도니야 측에 붙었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숙청하게 됩니다.
음. 아.
이 숙청으로 시작되는 거죠.
네.
다윗은 그러지 않았잖아요. 다윗의 나라 시작될 때 그렇죠.
예, 예. 다 품었죠.
다 품어줬잖아요.
예. 예.
그런데 솔로몬의 나라가 시작될 때는 정적들을 숙청하는 거예요.
음.
유일하게 제사장이었던 아비아달은 그래도 제사장이기 때문에 죽이진 않고 유폐하는데요.
음. 음.
아나돗이라는 곳에 유폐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 아나돗에서 누가 나오냐면 예레미야가 나와요.
어.
재밌죠?
어.
어쩌면 관계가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음.
어쨌든 그리고 요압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요압은 어떻게 됐을까?
그렇죠. 다윗이 그렇죠.
거의 저쪽에 붙었잖아요, 요압은. 네.
아비아달 쪽에 붙기도 했고 다윗이 죽기 전에도 요압을 꼭 제거하라고 했어요.
예. 음. 네.
왜냐하면 다윗 입장에서 솔로몬은 나이가 어리거든요. 이 요압이라는 사람이요. 사실은 이상한 사람이라고 말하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사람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사람 굉장히 정치적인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누굴 죽이냐면 아브넬을 죽였고 아마사를 죽였거든요.
네. 네.
몰래 이렇게 암살한 이 두 사람이 누구냐면 말하자면 대장군들이에요.
음.
자신의 라이벌들이에요.
예.
자기 라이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자기가 암살한 거예요.
다.
그렇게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는데 나이 어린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요압이 아무래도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판단할 수 있었겠죠.
음.
그래서 다윗이 요압을 죽이라고 했고 솔로몬이 요압을 죽이려고 합니다.
음.
요압이 또 이 사람은 영특합니다. <laughs> 어떻게 하면 살까 하다가 제단으로 가서 제단에 성전에 성막이죠 이때는 제단에 뿔을 잡는 거예요.
음. 음. 아.
아도니야가 그래서 살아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1장에서. 그런데 이 솔로몬이 죽여버려요.
뿔을 못 죽이는 거예요.
그래도 <laughs> 뿔을 잡았는데 이때 등장하는 사람이 브나야입니다.
네.
용병단 대장 브나야, 요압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도 있죠. 브나야는요, 사실 용병단을 이끌고 있잖아요.
네.
뿔을 잡든 말든 어차피 이 용병단들은요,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뭐 관심 없습니다.
음.
뿔을 잡든 말든.
네.
뿔 잡고, 나 뿔 잡고 있는데 율법에 죽이면 안 되는데 몰라 그러고 <laughs> 죽였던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율법에 상관없는 나라 사람들이었으니까.
예, 뭐 용병단이니까요.
네.
이 브나야가 이끄는 것. 그렇게 해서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가고요.
음.
솔로몬이 왕위에 올라가서 이제 여호와께 지혜를 구하는 1000번제를 드리는 장면이 3장에 나오고 4장에서는 행정구역을 개편합니다.
네. 음.
이 행정구역 개편하면서 뭐 어디에는 누굴 방백으로 세우고 어디에는 누굴 방백으로 세우고 어디에는 누굴 방백으로 세우고 요거 지금 굳이 성경에 왜 나오고 있냐면요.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중앙 집권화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요, 지방의 지도자, 지역의 지도자는요, 12지파의 장로들이었어요.
그렇죠.
다윗 때에도 사울 때에도.
예.
그런데 이제 그 12지파의 장로들의 권력을 인정하지 않고 유다에서, 중앙에서 방백을 임명해서 파견하는 거예요.
아. 네.
더군다나 두 지역은요, 이 12지역 중에 두 지역은 이를테면 우리로 따지면 도지사급인데 솔로몬의 사위, 자기 사위를 보내요. 그러니까 권력을 자기가 중앙으로 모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종의 세속적인 국가로 거듭나게 되는, 세속적인 왕권을 가진 국가로 거듭나게 되는데요. 솔로몬은 분명히 지혜로운 왕이었고 그 지혜는 분명히 칭찬할 만한 일이지만 열왕기는 굉장히 객관적으로 이 사람이 잘한 지점도 있지만 이 사람이 못한 지점들을 명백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내일 말씀드릴 텐데 이거는 열왕기가 왜 기록되었는가와 관계가 있는데요. 그 부분은 내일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 열왕기는 결코 칭찬만 하고 있지 않고 이 나라가 더 이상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는 것 우리 생각하면서 4장까지 읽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자, 사무엘하 24장부터 열왕기상 4장까지 오늘 읽으실 본문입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